내일 또다시 추위가 몰려올 것이라는 예보가 있기는 하지만 계절은 이제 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날씨가 풀리면서 암벽이나 땅속의 얼음이 녹아 안전사고 위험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붕괴 위험 지역의 정비 사업은 더디게 진행돼 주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백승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깎아지른 낭떠러지 아래 집들이 모여 있습니다. 비탈면이 점점 깎이면서 위태롭지만 겨우 천막으로만 덮어놨습니다. 급경사지 붕괴 위험 지역으로 지정됐지만 수년째 재개발 구역으로 묶이면서 방치되고 있습니다.
저 집들은 더 좀 위험을 안고 살겠죠. 이게 떨어졌다 하면 굴러 들어가니까.
요즘 같은 해빙기엔 문제가 더 큽니다. 암벽과 땅속의 물이 얼면 부피가 십 퍼센트가량 더 커지는데 날이 풀려 얼음이 녹으면 틈이 벌어져 무너지거나 가라앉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강원도는 산이 많고 땅속 얼음도 더 깊게 얼어 다른 지역보다 위험성이 큽니다.
일 미터 이상 깊이, 그 낮은 온도가 오랫동안 기-, 지속되기 때문에 동결심도가 깊은 편입니다. 그 해빙기 때 그 낙석이나 산사태가 유발되는 기본적인 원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D등급 평가를 받은 급경사지 붕괴 위험 지역입니다. D등급이면 언제든 낙석이 떨어질 수 있을 만큼 위험성이 큽니다. 강원도에서 D와 E등급을 받은 급경사지는 모두 백칠십오 곳, 일 차 정비에만 천구백억 원의 사업비가 필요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하지만 올해 강원도에 배정된 사업비는 백십이억 원에 불과합니다. 엠비씨 뉴스 백수호입니다.